샐러스가 본다. 그렇다.
안녕하세요.
윤양수님, 네, 신미정님, 네, 뇌 피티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뇌 호흡부터 한번 해볼 거예요. 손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눈을 감아주세요.
아, 감아요?
가볍게 이제 들숨, 날숨을 해보실 거예요. 들숨 할 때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손끝에, 손가락 끝에 마디마디 하나가 살짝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손이 이렇게 움직이는 힘이 느껴지시나요?
네.
도리도리 뇌파 진동. 자, 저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손을 이렇게 펼치시고 무릎 위에 살포시 얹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도리도리. 힘을 빼시고 고개를, 몸을 가볍게 흔들어 주세요. 마치 내 몸이 파도가 된 것처럼. 손도 절 보세요. 이렇게 펴시고 지금 목이 되게 힘이 많이 주고 계세요. 양수님. 목에 힘 빼세요.
음악이 있으면 더 편할 것 같아요.
본인에게 집중하세요. 자, 흔들어 주세요. 더, 더 심하게. 너무 느려요, 양수님. 들숨. 손가락 운동이요.
네.
어떻게 이렇게, 이런?
손가락을 이렇게 주먹을 앞에 보고 펴보시겠어요?
음.
따봉. 그리고 오른손은 약속.
약속.
네. 그리고 손가락은 같은 방향을 봅니다.
음.
그런 다음에 바꾸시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선생님들 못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요. 이거를 동시에 바꿔요? 아니면 하나씩 하나씩?
바꿔요.
아, 동시요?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고생하셨어요.
아까 자만하더니 진짜 못하네.
잘했어. 잘했어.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 잘하시네요.
그죠? 제가 좀 낫죠, 이번 거는? 하나, 둘, 셋, 돌은 뭐야? <laughs> 하나, 둘, 셋, 넷은 넷이지.
봐봐. 하나, 둘, 셋.
자, 디스크 피티 해볼게요.
네.
네네, 몸풀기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슛! 팔꿈치를 구부리시면 안 돼요.
와.
끝까지.
으, 으, 오.
네, 잘 봤습니다. 다음 분. 뭐 하시는 거예요? 다시.
상당히 심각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오!
아니요, 아니요.
봐.
아주 좋아요.
이랬을 때 올라오면서 간략근 힘 하면 빵! <laughs> 필라를 제가 좀 배우고 있거든요.
음, 잘하네.
요새 몸이 굳어서.
알겠습니다. 다음 주름 웃음 남으셨어요?
여러분 평소에 얼마나 웃으세요?
원래 많이 웃었는데 웃음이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평상시에 웃음 한번 한 번씩 해보실까요?
감정이 메마르는 것 같아요. 웃어!
웃고 있잖아. 평상시 웃으면 이렇게 웃어요.
아, 이렇게 웃으세요?
네.
어, 그러면 아, 호탕하게.
저는 호탕하게.
지금 방금 호탕하신 거예요? 자, 그럼 단계별로 한번 가볼게요. 나처럼 해봐라 이렇게. 음.
음.
다시 한번 시작. 두 분이 시작.
나처럼 해봐라 이렇게.
나처럼 해봐라 이렇게. 나처럼 해봐라 이렇게. 시작.
나처럼 해봐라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디 여기 동물원인가요? 상체 이렇게 숙이시고 준비되셨어요?
네.
네.
자, 아! <laughs> 따라 세 번 할 거예요. 시작! 다시 시작! 박장대소 갈 거예요. 자, 몸에 힘을 풀고. 자, 박장대소 시작! 스탑! 오, 이게 진짜예요. 진짜 웃음.
어떻게 어떻게. 아, 나, 나, 나 너무 웃었어.
웃음 피티 아주 잘하셨고요.
네.
이제
동안 될 수 있는 비법의 스트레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트레칭.
얼굴 스트레칭이에요.
음.
우, 우, 좋아요.
음.
시작. 위, 아래, 좌, 위, 아래, 좌, 시작.
우, 오, 우, 우. 우, 오, 우, 우.
위, 아래, 좌, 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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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위, 아래, 좌, 우. 네. 음. 턱을 집어넣어 주세요. 턱. 어? 목 말고요. 턱.
여기는 동안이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팍 늙겠어요.
네네. 쓰시는 연습을 하면 그것도 주름을 막아줄 수 있는 거라고 합니다.
자, 결과 나왔고요. 이십 점 만점입니다. 서미정님 십삼 점으로 유지하길 바래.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윤양수님 십이 점 오 점으로 유, 유지하길 바래 똑같습니다.
너무 잘 나왔는데?
오.
오, 비교적 되게 저 잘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
드릴게요.
네.
서미정님 삼 점, 윤양수님 네, 삼 점 오 점.
아, 이거요? 아, 그거는, 그거는 좀, 예.
술 드셨나? 양수님 대답을 못 들었어요. 다음 웃음 피티. 양수님 보고 있으면 같이 웃김. 웃다가 눈물 흘림. 미정님 웃으려고 노력은 하나 소리만 지름.
다시 재검하고 싶어요.
어, 생각보다 나이를 먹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몸이 안 따라주는 것 같아요.
근데 좋은 건 하나 있어요. 어, 주름 피는 운동법은 집에서 틈틈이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은 풀풀풀, wonderful, beautiful, powerful, 풀풀풀.
인생은 풀풀풀, wonderful, beautiful,